예. 자, 일단은 이제 그 양자 관련돼 있는 종목 중에서는 옵티시스가 대장주 역할을 했어요. 예. 근데 얘도 보면은 오랫동안 많이 힘들었겠죠. 이 가지고 계신 분들 오랫동안 많이 힘들다가 어, 갑니다. 예. 그래서 저도 이거를 예전에 한번 급등하겠다 싶어서 한번 매수를 했었는데 뭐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 세 달 들고 있다가 조금 수익 내고 나왔거든요. 예, 근데 한 몇 년 지나니까는 이 급등을 해버리네요. 예, 그렇다고 이제 지금 들어가면은 안 되는 종목이고, 어, 매출 부분은 드림시큐리티가 더 잘 나오죠. 얘도 오랫동안 이제 바닥에 있다가, 어, 이렇게 갑니다. 음. 근데 이제 드림시큐리티 같은 경우는, 음, 아직 끝나지 않은 종목이고 더 갈 거라는 거죠. 예, 더 남았다는 거죠. 자, 요런 식으로 오랫동안, 어, 이렇게 계단식으로 가는 거 보이시죠? 아마 지금도 이제 그래 보이지 않습니까? 어, 물량도 더 많고 앞에 요런 부분들은 소화를 하는 작업을 지금 거치고 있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이제 드림시큐리티는 뭐 양자 컴퓨터 관련주라고 또 했는데, 실상 이제 우리나라에서 양자 컴퓨터를 만드는 회사는 딱히 없어요. 음, 우리나라는 이제 양자 기술은 좀 뒤처져 있는 부분이고, 미국이 이제 아이비엠 그리고 이제 구글이 좀 강하죠. 예, 얘네들이 이제 양자학 그 컴퓨터 쪽에는 선도주자입니다. 이끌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이고, 그 다음에 뭐 일본 정도 되겠네요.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갈, 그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거는 요런 암호 쪽 봐야 된다는 겁니다. 예, 암호 쪽 봐야 되고, 어, 여기서 제가 큐비트라고 했습니다. 양자 컴퓨터의 그 단위는, 자, 우리가 쓰고 있는 컴퓨터 씨피유가 있죠. 예, 컴퓨터는 씨피유가 가장 중요하죠. 예. 근데 양자 컴퓨터도 있고, 양자, 그리고 우리가 일반 컴퓨터 지금 쓰는, 어, 일반 컴퓨터 있고, 이 씨피유 안에는 트랜지스터라는 게 있어요. 그 트랜지스터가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그 이제 신호를 많이 받기 때문에 그게 많이 탑재될수록 컴퓨터가 더 빨라집니다. 그러니까 삼성전기가 하고 있는 엠엘씨씨와 아주 비슷한 느낌이죠. 음. 그래서 이 씨피유 안에는 트랜지스터가 있고, 우리가 이제 컴퓨터는 이진법을 사용합니다. 이진법. 예. 그 이진법이라는 거는 영, 일, 영, 영, 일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옛날에 이제 매트릭스 보셨죠? 초록색으로 뭐 영 나오고 일 나오고 영, 영, 일 나오고 하는 거. 그게 이제 이진법인데, 왜냐? 어, 십진법 우리가 쓰는 거 이제 일부터 십까지 만약에, 어, 이걸 정보 전달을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분석을 해서 입력을 하는 그 체계로 가버리면은 신호를 열 군데를 다 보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신호를 전달하는 그 이 반응이 점점 더 느려지겠죠. 예. 일부터 십까지의 그 정보를 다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진법을 하면 하겠냐 안 하겠냐 이것만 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거를 이제 <clears throat> 씨피유가, 씨피유에 이제 트랜지스터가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예, 이 컴퓨터는 빨라지는 그런 원리로 돼 있는데, 요거를 단위를 비트라고 한단 말이에요. 비트. 예. 자, 이제 일반 컴퓨터는 자, 신호를 딱 주면은 그 예를 들어서 내비게이션 같은 거 있죠. 내비게이션에서 길 찾기에서 가장 빠른 길을 찾으려 하면은 여러 가지 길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 가장 빠른 길이 우리 눈에 보이기까지는 많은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모든 길들을 다 얘네가 시뮬레이션을 돌려요. 예, 시뮬레이션. 그래서 이제 일부터 그 백까지 다 가보는 거죠. 근데 요게 이제 뭐 한, 하나 처리하는데 영 점 일 초가 걸린다. 그럼 백 개면 백 초가 걸리는 거예요. 예. 근데 양자 컴퓨터는 이게 이제 백, 백 가지를 한 번에 처리하기 때문에 영 점 일 초밖에 안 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비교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이제 왜 이런 식으로 원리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또 다른 예를 들자면, 뭐 예를 들면 그 옛날에 이제 어벤져스 보시면은 타노스랑, 타노스랑 싸울 때 닥터 스트레인지가 예, 이길 수 있는 확률을 뭐 천이십사 개 분의 천이십사 가지의 미래를 봤다 했나? 그래가지고 하나가 나오죠. 예, 영상을 보여드리면은
Strange. We all right? Be back here.
자, 미래를 보고 왔죠.
Hey, what was that?
Forward in time. To view alternate futures. To see all the possible outcomes of the coming conflict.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시 봐야 되는 거는 이겁니다. 이 장면들. 자, 계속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있어요. 지금 시뮬레이션을 여기도 갔다 저기도 갔다 가면서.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천 군데를 넘는 미래를 보고 와가지고 이길 수 있는 딱 하나의 그 방법을 찾았다고 하죠. 그러니까 요게 우리가 쓰고 있는 씨피유예요. 씨피유. 예, 씨피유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 만약에 닥터 스트레인지가 만약에 양자 컴퓨터의 머리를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일 초 만에 그냥 바로 모든 거를 다 한 번에 갔다 와가지고, 음, 이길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찾았다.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로딩하는 데 버퍼링이 좀 걸렸죠. 예, 로딩이 좀 시간이 걸렸다. 자, 요게 왜 그러냐면은, 어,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는 이제 중첩 이론이 들어갑니다. 중첩 이론. 그러니까 양자라는 게 뭐냐면은 이 원자 단위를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만큼 다 쪼개면은 이제 양자가 돼요. 그러니까 양, 양이온, 음이온 이런 거 있죠. 이런 게 이제 양자에 들어가는 개념인데, 전기를 가해가지고 플러스가 되면은 이제 양이온이 되고 마이너스 극이 되면은 음이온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확실하지가 않다는 거죠. 불확실성이 양자학에서는 존재가 합니다. 어. 죽어 있을 수도 있고, 사, 만약에 이제 상자 안에 슈뢰딩거의 고양이라는 게 있는데, 상자 안에 만약에 고양이가 있다. 아, 그러면은 어, 이 고양이는 죽어 있을 수도 있고 살아 있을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 뭐 죽어 있으면서도 살아 있는 그런 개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안에 고양이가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 모든 그 가정들이 중첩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양자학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인데, 근데 이제 우리가 쓰고 있는 이 씨피유로 들어가면, 우리가 쓰고 있는 일반 컴퓨터로 들어가면, 어, 어떤 개념이냐면은 얘는 이제 중첩이 되는 건데 죽어 있으면서도 살아있고, 어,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이 상자 안에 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현실 세계에서는, 예, 이걸 이제 뚜껑을 엽니다. 뚜껑을 열었을 때 이 안에 있는 거는 만약에 고양이가, 어, 살아있다. 고양이가 살아있고 검은색이다. 그럼 우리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뇌로 이렇게 생각하죠. 검은색 고양이가 이 상자 안에 살아서 있네 라고, 어, 처음과 끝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양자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모든 그 과정을 다 열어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런 시스템으로 가기 때문에, 음, 무슨 그 전기적인 신호를 처리를 할 때 한 번에 다 된다는 거예요. 여기 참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래서 요거를 이제 단위를 큐비트라고 하는 거고, 어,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우리는 양자 컴퓨터를 만들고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양자 내성 암호, 그리고 양자 암호키, 요거를 이제 또 봐야 된다. 그래서, 어, 보안주 중에서, 어, 보안주 중에서도 우리가 비트코인과 관련되어 있는, 예, 비트코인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종목들을 찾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는 이제 드림시큐리티가 그래도 이 알에스에이 암호화라는 게 뭐냐면, 이제 피피티, 알에스에이가 이제 그 오피티, 오피티를 이제 알에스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공인인증서 인증 보안키가 있죠. 어, 오피티를 이제 대표적인 알에스에이 암호화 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요거를 만약에 지금 양자 컴퓨터가 한 천 큐비트 정도밖에 발전이 안 돼 있는데, 네, 만약에 오천 큐비트까지 발전이 되면은 이 알에스에이 암호를 한 번에 뚫어버립니다. 예. 그러니까 딱 대입만 시켜버리면은 이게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아니고 대입하는 그 순간 이제 정보를 다 처리해가지고 뚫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를 막기 위해서 양자 암호키 분배, 예, 큐케이디, 예, 그리고 이제 양자 내성 암호, 피큐씨, 요게 이제 발전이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 양자 통신을 하는 두 시스템이 비밀키를 분배 관리하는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어, 예, 우리가 뭔가 로그인을 하려고 한다. 그래서 돈을 인출하려고 한다. 뭔가 정보를 빼려고 한다. 그럴 때, 어, 이 로그인을 할 때, 예, 그 양자, 이걸 이제 서로 키를, 비밀키를 나눠 가지는 시스템, 시스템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자세한 내용, 제가 이제 설명을 잘 못하, 못 해드리겠는데, 자세한 내용, 내용은 이게 찾아보시면은, 책을 읽어보시면은, 아, 어떤 내용인지 아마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략적인 거는, 어, 이 이제 양자 컴퓨터라는 거는 지금 나와 있는 컴퓨터와 비교도 할 수 없는, 어, 미래 기술이고, 요건 이제 앞으로 계속 발전해 나갈 부분이고, 요게 발전하기 위해서 이제 좀 많은 시간이 걸릴 겁니다. 아, 많은 시간이 걸리는데, 요게 그 가치가 있다는 거죠. 시장 가치가. 아, 여기 이제 성장하는 시장 섹터가 될 거고, 우리는 이제 성장하는 섹터에다 투자를 해야 되는 게, 어, 아무래도 주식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낼 때, 어, 많은 좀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랜섬 공격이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요 이제 양자 컴퓨터가 이게 상용화가 될 때, 음, 이런 쪽으로 그 암호 보안 쪽도 같이 발맞춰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 중에서 알에스에이 중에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일 위 하는 업체가 드림시큐리티이기 때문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그래서, 어, 드림시큐리티는 좀 중장기적으로 가져가도, 어, 아마 주가는 나중에는 뭐 만원, 이만원은 충분히 갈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으로 봅니다, 저는. 아, 제가 참 많이 설명하는 부분이 부족한데, 어, 요런 부분은 참 쉽게 설명하는 사람들 보면 신기한 것 같아요. 아, 신기하고 공부를 해보시면 압니다. 왜 드림시큐리티 투자를 했는지에 대해서. 그 지금 뭐 매수를 하면서 조금씩 이거를 좀 그 시드머니를 더 늘려나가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종목은 뭐 그렇게 생각을 하는 부분이에요. 예. 좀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만한 종목 중에 하나다, 드림시큐리티도. 그러니까 지금 아무것도 아닌 가격인 거죠. 자, 그리고 그 말씀드렸던 종목들, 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룽투코리아 제일 위에 뜨네요.